네. 시선은 저희 네. 손 정면 네. 저희 손하트도 부탁드릴게요. 네. 오른쪽도 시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란 화이팅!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한란에서 고화진 역할을 맡은 김향기입니다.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성애도 연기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산에서 연기하시고 좀 되게 힘든 시간이 많았을 텐데 좀 연기하시는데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또, 또 아역 배우 출신으로서 같이 연기하신 그 아기 배우님 어떻게 보셨는지도 좀.
촬영할 때는 어, 일단 제주도에서 쭉 촬영을 했기 때문에 저는 환경이 주는 힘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좀 고된 장면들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촬영하면서 제주도 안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몰입이 좀 더 잘 됐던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제주어를 구사하는 <laughs> 거에 대한 어, 해내야겠다는 마음이 <laughs> 있었기 때문에 다른 힘든 점이 그렇게 막 몸으로 크게 느껴지기보다는 잘 해내고 싶다는 마음이 커서 그렇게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민채와 함께 촬영했을 때 처음에 민채를 이제 만났을 때는 되게 수줍어하는 것 같고 어, 말이 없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친해져야 하지? 어떻게 편하게 해줘야 하지라는 생각을 <laughs> 했었는데 또 개인적인 얘기 물어보고 <laughs> 취향 물어보고 하다 보니까 <laughs> 친해져가지고 현장에서는 또 컷하면 편해졌는지 이렇게 먼저 말 걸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즐겁게 얘기하고 그래서 어, 언니처럼 좀 지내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laughs>
헌팅 장소에도 또 장소도 찾아가시고 뭐 감정의 몰입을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과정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했던 건 아무래도 제주어였기 때문에 감독님께 말씀을 드려서 어, 제주어 연습을 좀 미리 할 수 있게 준비를 해달라고 어, 부탁을 드렸고, 그래서 제주어 감수자분과 일 대일로 이제 과외처럼 <laughs> 네, 제주어를 좀 연습을 했었고요, 서울에서. 그리고 아무래도 올 로케로 제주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영화에서 이제 포스터에도 나오지만 자연 속에서 그 시대의 모습을 잘 담는 게 좀 중요했기 때문에 어, 뒤에가 다 풀숲이지만 다 다른 풀숲이고 어, 그런 디테일들이 달라서 그런 장소들을 감독님께서 또 미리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가서 다녀보면서 이제 촬영을 할 여건이 어떻게 될지, 제가 어떤 동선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다녀봤었고요.
어, 김향기 배우님 같은 경우는 이제 사삼항쟁에 대해서 원래 이거 작품에 하시기 전부터 어느 정도 이해가 있으셨는지 아니면은 하고 하면서 어떤 어떤 이 역사적 어떤 사실에 대해서 인식하게 되셨는지.
사실 저는 그 전에는 잘 모르고 있었고요. 어, 이게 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어려운 부분들도 사실 지금까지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작품을 하면서 알게 됐던 부분이 거의 훨씬 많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화 준비 과정에서 감독님께서 설명해 주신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연기했던 지점들이 많은 것 같고, 또 아까 그 제주도에 가서 이제 다크 투어 현장을 좀 다녔었는데, 그런 곳에서 다니면서 좀 알게 됐던 사실들이 영화를 촬영하면서 연기를 하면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 저희가 의미 있게 제주에서 저희가 첫 시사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두 분 가셨을 때 인상적인 뭐 관객분들이나 아니면 말씀이 있으셨는지.
저는 촬영을 할 때도 느꼈었고 영화 속에서의 대사들을 통해서도 느꼈었던 점이 제주도민 분들께서 서로를 이렇게 이어주는 끈들이 되게 단단하구나라는 걸 느꼈는데, 어, 힘든 상황 속에서도 뭔가 이겨내고자 하는 의지나 힘이 대단하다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영화에서도 좀 표현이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시-, 실제로 이번에 영화관 상영을 하러 갔을 때도 어, 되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응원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런 단합력이나 뭔가, 어, 인간에 대한 의지나 사랑 같은 것들이 지금까지도 이 사삼을 다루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어, 마음을 쓰시고 너무 또 신경을 써주시고 하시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감사드렸고, 어, 무엇보다 제주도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제주어를 구사하는 연기를 했기 때문에 제주도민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게 저는 너무 감사드리고, 어, 기분이 좋았습니다.
음. <laughs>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 한란은 음, 감정에 호소하는 영화도 아니고 <laughs> 그렇다고 어떤 사건을 통해 어, 뚜렷한 메시지를 주겠다, <laughs> 이거를 꼭 알아주세요라고 이렇게, 어, 강요하는 영화도 아닙니다. <laughs> 그냥 있는 그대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겨울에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기자.